쇼케이스의 등받이가 무빙워크 끝부분에 걸릴 때 약간 힘을 주어 밀어주시고 관중 소중한 선물을 챙겨주시고.
아파? 얼만큼?
장난 아니야. 까맣다. 안 까맣고 싶어요, 다. 네. 어? 그거는? 진짜 자기가 말했나? 어떻게 먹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그 뭐냐 중고차 한 받은 애들한테는 뭘 못하나? 한 달 내니까? 한 달 안 된? 넘었나? <laughs> 출근하면서 내일 새벽같이 걔들 맨날 그 간식이 필요하거든요? 간식 내가 직접 갖다 줄게 라는 조건을 달고 계약했어요, 이번에. 식자재 납품 계약하는 사람.
네, 그 정도까지. 어, 쎄쎄하다.
유튜브는 부지런해야 돼.
형이 니 꼭두각시야?
여기서만 이렇게 하지 집에 들어가면 말 더 잘 들어.
아, 그렇습니까?
아. 이런 데가 맛있지. 소주 다 한 것 같다.
왜 이렇게 살이 없어?
저기 저쪽에 있더라.
이런 게
아.
많이 있어. 이거 먹으면 맛있어. 우리들 운동하니까 좋다는 거야.
좋아요, 좋아요.
나 근데 산을 너무 못 찍는.
효승이 그나마 오빠가 잘 찍어.
오빠 블로그.
별로 괜찮더라고.
왜?
제 여기 10% 많아 많았어.
얘들 다 나와야 돼.
까꿍. 안녕하세요. 귀여워. 안녕하세요. 아, 나 너무 덥다.
너무 덥다.
아, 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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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워.
죽겠다.
아, 시원해.
근데 효승이 이제 말 안 듣는 편이지.
그래? 지금은 부모님한테.
왜냐면 이제 저랑도 그리고 한 1년간 싸웠다 보니까. 근데 이게 첫 잔에만 마시나 보통.
원래는 레몬이 두꺼워갖고 여기다 꽂아놓고 마실 때마다 레몬을 한 입 먹고 이렇게 마시는 건데 이게 멕시코 거거든.
네. 맞습니다, 맞습니다. 아,
오빠 찍을 때 먹지 말라니까.
여자들은 김부각을 좋아해. 너도 할래? 너도. 빨리 네가 져서.
젓는 거야?
어.
피치 얼그레이야.
사장님, 사장님. 아, 이거 먹어도 되냐? 티가 안 나잖아. 아, 여기 있네요. 앉아주세요.
또 이게 뭐예요?
아, 이거 새로 살고 족바위 먹는 거 있습니다.
아, 원래 얘들이 원하는 건 이거거든.
나도 이거 쓸 수 있는데.
아, 누구부터 할까?
흔들리는 내 맘을 들기가 두려웠어. 너에게 애정 표현 단 한 번도 하지 못하고 가슴만 뛰었던 나.
여기 해놨어. 아무 말하지 말아요. 그대 마음 알아요. 다시 참고 있는 나를 울게 하지 그대만이 영원한 내 사랑.
많이 많이 기다렸어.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. 오늘 이렇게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.
네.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잊지 못할 한마디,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력적인 얘기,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.
너 때문에 상처를 받아 내 사랑이 다시는 아예 만난 후
그걸 놔두고 뭐 어떡해.
<laughs> 귀여워.
차 내일 차로.
네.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또 만나요.
여러분, 저희는 가겠습니다.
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
그럼 다음에 또
자주 만나.
아,
사요나라.
저기요.
안녕, 안녕.
바이.
뭐라고요? 알아서 갈게요. 안녕.
<laughs> 상처받.